어, 맞아. 괜찮대. <laughs> 여보 폴이라고 했나?
Mister Paul.
뭐야? 영어 이름도 있으셨어요?
<laughs> Ayaw, Col.
옛날에 몰라 기억도 안 나.
Ben, sa ka sa Ben, kay birthday ka, Ben.
아, 너무 웃겨.
Ben.
Six.
진짜요?
아, thirty-six, same.
thirty-six? Looks like at twenty-seven.
야!
Yes, very young.
<laughs> twenty-seven? 실화야?
You looks like Korean actor, sir.
아.
Korean actor. Call, call. Call, marang ka.
우, 제일 재밌겠다.
Ben, Ben. Okay, no, okay, oh.
<laughs> 저 옆에 봐, 옆에. 옆에를 봐. 고기 어, 아까 뺐는데 아.
맛있어? 그냥 밥인데도 이렇게 잘 먹네. 짠하다. 맛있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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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밥을 다 먹었네? 웬일이야. 우리가 그 먹는 거에 미각을 높나?
왜?
진짜 맛있다 했거든, 이거?
그런 거 아니야?
응. 그냥 여기 음식 중에 색다르게 매워서 먹을 만한 거지. 와, 진짜 개맛있다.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
응.
엄마, 배가 받을 거야.
어? 아, 그래.
吃了一盘水，
음, 계란 맛있다, 제이야.
음.
음, 맛있다. 응.
찍찍찍찍해요. 찍찍찍찍. 찍찍찍찍해요. 찍찍찍해요.
뭐예요? 맘마예요? 엄마. 제이야, 엄마 여기 봐봐.
엄마, 너 키가 제일 보고 싶대.
보고 싶대?
응.
아닐 텐데. 여기 봐봐. 웃어봐. 웃어봐. 안 웃고 싶어?
아니요.
<laughs> 웃고 싶은 서- 지금 기분이 아니야?
어. 현이가 맘마 다 먹으면 제이 아빠한테 또 주세요. 할수 있어.
그래?
응.
제이야, 우리 맘마 먹고 우리 집 가서
현이야, 제이도 맘마 먹을게.
우리 집 가서 수영할까? 어?
좋아.
그래? 맘마랑 둘이 수영할래?
좋아. 네. 구경이야, 엄마랑 제이.
맞아, 엄마랑 제이 두 명밖에 없지. 원래 몇 명이었어?
어. 어, 세모.
세 명이었지.
어. 근데 아빠가 집에 가죠. 이제 두 명이야.
제이야.
엄마, 이거 어디서 샀어요?
뭐?
이거요?
신발이요?
네.
음, 인터넷에서 샀는데요, 엄마가.
어서 오세요, 여기는. 햇빛 없으니까.
엄마 도와줘요. 맛있다.
맛있어?
네?
가자.
엄마 거북거북이 집에. 모르겠어. 엄마 물이.
아, 위하여 하자. 우리의 남은 여행을 위하여.
이해요, 이해요, 이해요. 엄마 치카 치카 벙아이. 엄마 벙아이.
병아리?
어. 치카 치카 벙아이. 엄마 여기 어디야?
여기?
어.
보홀? 귀여워. 날아갈 것 같아? 아빠 손
무슨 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 뭐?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아, 멜론. 멜론 아이스크림. 일로 와, 제이. 어, 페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걸 어떻게 갖고 온 거야? 우리 애기가 어떻게 갖고 온 거야? 우리 애기가 그걸 어떻게 가져왔어? 엄청 힘세네. 아이스크림 먹고 힘이 났나 봐. 제이야, 제이 엘사 말고 뭐 하나 할래? 안 나올 거라고? 뜨거우니까 조심해. 밥 먹을 만큼. 옳지. 응. 응, 가보자.
엄마, 이제 농장 가고 싶어.
농장 가볼까? 뭐하니? 수영하니?
농장 돼지가 꿀꿀꿀. 엄마, 맘마 어
뭐 한 거니?
누구니? 나는 누구니?
엄마도 말 처음 타보는 것 같아. 누가 말 좋네. 이거 말 머리 큰.
어디 갈까?
이쪽으로 가보자.
음, 어? 이거 누구지? 어? 엄마 이거 누구야? 음, 어.
가져가 버렸어?
배고프니?
음, 예, 예.
<laughs> 염소들 뭐하고 있어?
염소들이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쪽.
<laughs>
어, 빨리 달래. 장난치지 말고. 아가 염소야, 너도 먹어.
어, 양아 일로 와.
아가 양아. 어, 제이야, 거기다 손 넣지 말고.
예? 예, 손 놓지 마.
제 양들이 물 수 있어. 맘만 줄 알고. 뭘 그렇게 큰 거 갖고 왔어요?
어, 동물들한테 주려고요.
모아나 씨. 동물들 주려고요?
네.
그거 못 먹는 풀 아니에요? 동물들 못 먹는 풀 같은데요?
아, 편하게 먹을리? 어, thank you.
여기 있어.
지나가서 더 줘봐, 나.
난 얘 줘.
어, 그 갈색도 귀엽다.
네, 이렇게. 엄마, 엄마.
또 줘, 진우?
풀 줘, 풀 줘.
풀, 그래. 서로 안 줄 거면 형아 줘. 자, 자기, 자기 풀 이거, 진우 줘. 자, 자.
제이야, 엄마 저기 진짜 용감해.
어, 감사하다.
봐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엄마 봐봐. 뒤로 좀만 가봐. 아, 간지러 보들보들해?
장지영. 응.
우와, 엄마도 한번 안아보고 싶어.
응.
<laughs> Thank you.
음, 착해라. 아이, 착해. 어, 만져볼래? 만져볼래?
너무 귀여워.
어.
응.
서로는 아직 안, 안 하겠지?
응.
안녕, 난 토끼야.
아, 보홀 놀았어.
토끼 같아, 그치?
응.
뭐라고?
생일 파티.
저기 생일 파티하고 있어?
네.
우와, 맛있는 거 먹고 파티하나 보다.
여기를 파티하고 있다, 여기. 이제 다 같이 파티 끝났나 봐.
에? 어, 제이가 높이 올라갔어! 위에 올라갔다! Hi!
헤이.
엉덩이 붙여, 제이, 엉덩이. 예쁜 표정. 아이, 예뻐라.
엄마 또 찍어줘.
아우, 예뻐. 그거 말고. Thank you. 어때? 응, 맛있어.
또
저 이거 먹을래?
이거 뭐야?
이거?
어?
맛있는 스파게티.
달콤한 스파게티? 달콤한 스파게티.
달콤한 거 때 먹어봐. 달콤한지 안 달콤한지 먹어봐. 어때? 달콤해?
아니?
안 달콤해?
엄마 안아줘.
네?
엄마 안아줘.
왜 아, 갑자기 안아달라고 해요? 잘 오다가. 오! 오, 잘한대. 이렇게 팔 들어. 옳지.
잘한다. 우, 혼자 잘 타네.
얘는 내요. 엄마는 올라가.
우, 우.
저희는 내려가.
만나보자.
여기 있습니다.
배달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네.
어, 고맙습니다. 잘 마실게요.
어?
음, 시원해라.
저 많이 붙어요.
제이야, 어때?
좋아.
발 깨끗해지겠다.